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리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친구가 준 건데 만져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푸레님. 풀이 맞나? 풀아요. 아, 풀아요? 아, 죄송합니다, 풀아님. 괜찮아요. 아, 진짜요? 죄송해요. 액괴 좋아 보여요. 액괴가 뭐죠? 액괴가 뭔지 몰라가지고 제가 만지고 있는 이게 액괴예요? 아, 이게 액괴구나. 바풍도 할 줄 아시네? 바풍? 바풍이 뭐죠? 풍선한 거요? 아, 이거요? 이거 바풍 아닌디? 원래 풍인디? <coughs> 아, 죄송해요. 제가 <clears throat> 기침에 걸려가지고 감기가 나와요. 안녕하세요, 탕사님. 그게 아니라 감기에 걸려 기침이 나온 거 아닌가요? 어? 아닌데? 기침에 걸려가지고 감기가 나온 건데. 안녕하세요, 와이디어님. 안녕하세요, 예진칠년님. 안녕하세요, 음악님. 안녕하세요, 쿠엔님. 응? 쿠예님? 쿠옌인가? 쿠옌이구나. <clears throat> 땡땡땡님? 안녕하세요. 실시간 언제 꺼요? 실시간이요? 이게 실시간이에요? 잘 몰라가지고. 네, 그게 실시간이에요. 아, 저도 끄고는 싶은데 어떻게 끄는지 몰라가지고. 아무거나 눌러봐요. 잠만요. 어? 누구 차단시켰는데? 차단이 뭐죠? 근데 차단이 시켜도 되는 건가? 딴 거 눌러봐요. 딴 거 누를까요?